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좀 지속적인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이엔플러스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이 특히 코스닥 지수가 굉장히 큰 폭으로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이엔플러스 역시 주가가 좀 많이 하락하고 있는데요. 금일 주가는 2,980원에 위치하면서 3,000원 이탈이 나오며 횡보를 좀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엔플러스는 최고점인 이 16,300원을 찍은 뒤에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전 주가의 상승 당시 가격은 이 3,930원 부근이었어요. 16,300원을 찍고 이번 하락 시에 주가를 보면 2,770원까지 하락을 보였죠. 주가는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오히려 더 하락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2차전지의 이슈로 인해 상승하던 주가는 이제 다시 예전의 가치까지 하락이 온 거죠. 그만큼 이엔플러스는 테마로만 지금 상승을 보였고 현재는 다시 기존의 주가로 회귀한 모습이에요. 이제 주가는 단기간의 최고점까지 이 16,300원까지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은 좀 적은 상황입니다. 분봉을 한번 보면은 현재 4,000원 윗 구간에 매물이 굉장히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현 가격이 매물보다 낮은 구간인 만큼 이 물량들은 현 가격대에서 현재 이 매도로 이루어지진 않을 것으로 보여져요. 상승 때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며 하락 때는 거래량이 좀 나오지 않는 걸 볼 수 있는데 그만큼 고점에서 매도 이후 아직까지 큰 수급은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상승 때 매물대를 보면 이 11,000원 구간 역시 매물이 좀 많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이 고점에서 현재 물려있는 분들 역시 굉장히 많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엔플러스는 18년도에 그 27,800원까지 상승하면서 최고점을 찍었는데요. 빠른 상승과 빠른 하락이 나오는 종목으로 총 현재 2,100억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만큼 세력들이 이 저점에서 이게 물량을 꾸준히 좀 모아가면서 주가를 크게 끌어올리는 종목이라는 거죠. 예전부터 이 바닥 부분을 보면 이 3,000원대예요. 3,000원대에서 오랫동안 횡보가 나왔습니다. 아직 바닥이 확인되고 있지는 않지만 차트를 봐도 현 상황은 이 저점 구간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엔플러스의 3분기 2차전지 사업 매출은 약 18억 정도 되는데요. 현재 방엽 겔필러와 전극 제품 등이 국내외 고객사를 차근차근 확보하고 있어요. 13년 한 해에는 홍보에 주력했다면요. 올해부터는 영업에 집중한다는 계획으로 생산라인 증가와 내년에 2차전지 사업 영역에서 더 많은 매출을 올렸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이 바닥에서 저점을 잡은 뒤에 주가는 다시 한번 이렇게 레벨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현재 지속적으로 주가가 좀 하락세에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엔플러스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1000% 수익 줄 수 있는 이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EM플러스의 주된 사업은 이 소방 제품이 매출 비중을 크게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소방 외에 2차전지 니켈 관련주로도 현재 시장에서 부각을 받고 있어요. 이 니켈은 전기차 배터리를 만드는데 필수 소재로서 지난 CES 2023에서 최고 혁신상을 받은 이 SK온 배터리는 니켈 함량이 83%에 달하는 하이니켈 배터리로 1회 충전 시 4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고 충전 시간 또한 18분 만에 급속 충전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현재 시판되고 있는 전기차용 배터리 가운데서 가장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현재 이 배터리는 현대 아이오닉 5와 기아 EV6에 탑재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배터리를 급속 충전하게 되면 배터리 수명이 단축될 수밖에 없어요. 또한 이 전기차 품질 보증 기준이 1000사이클이라면 급속 충전에 대한 보증은 이 300사이클에 그쳤는데요. 이 SF 배터리는 급속 충전만 해도 이 1000사이클 모두 사용할 수 있고 급속 충전과 배터리 수명을 모두 구현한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급속 충전 기준도 기존 50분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18분으로 단축되었는데 앞으로 이 10분까지도 목표를 하고 있어요. 또한 이엔플러스는 이 필리핀 니켈 광산의 광산 채굴 사업권을 이 100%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했죠. 그러면서 이제 국내에서는 대표적인 이 니켈 관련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배터리 수출 강국이지만 이 니켈 정제 제품의 중국 수입 의존도는 거의 이제 100%예요. 만약 공급망 갈등으로 중국에서 수입이 좀 끊기면 아주 힘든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엔플러스는 이 니켈 광산 인수를 통해 전기차 시장과 이 배터리 시장을 진출하기 위해 안정적으로 수급할 것이라고 하는 만큼 이 니켈 광산의 인수는 이엔플러스의 굉장한 모멘텀이죠. 이 니켈 외에 이엔플러스는 글로벌 기업에 2.3톤 규모의 2차전지 방열 소재까지 공급을 했는데요. 이번에 납품한 방열 실리콘 폼은 배터리의 연쇄 화재 및 폭발 사고를 막아주는 핵심 안전 소재로 각형과 원통형 2차전지에 모두 적용되는 소재입니다. 전기차가 상용화가 되는 만큼 지금 전기차로 인해서 화재가 좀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전기차의 공급이 좀 많아지면서 배터리의 화재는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큰 문제로 좀 떠오르고 있죠. 이엔플러스는 방열 갭필러에 이어 이 방열 실리콘 폼에 대해서도 글로벌 안전인증 전문기관으로부터 우수한 안정성을 인정받아 난연 인증시험 최고 등급인 V-0 등급을 받았어요. 테스트에서 불이 붙었을 때 30초 내에 자체 소화가 돼서 뛰어난 난연성을 입증했고요. 실리콘 폼도 같은 테스트에서 동일한 좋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이처럼 2차전지 안전성 강화 확대가 예상되는 만큼 꼭 필요한 소재로 앞으로 성장성은 더 기대가 되는데요. 이 전기차가 더 많은 보급이 되면 그만큼 이 실리콘 폼은 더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겁니다. 이러한 기술력으로 인해서 최근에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국제산업단지 회사가 이엔플러스 2차전지 등 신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김제 사업장에 대한 실사를 진행했어요. 현재 사우디 정부는 이 비전 2023 프로젝트로 사우디 산업단지 내 사우디 한국 산업단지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는데, 이 실사가 지금 완료가 돼서 이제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면 이엔플러스도 대규모의 투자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좀 전망이 돼요.
이엔플러스가요, 이 기존 NCM 드라이 전극에 이어 양산을 위한 이 roll-to-roll 방식의 LFP 드라이 전극 개발에 성공했는데요. 이번 LFP 드라이 전극은요, 글로벌 업체에 납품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됐어요. 이번에 개발된 roll-to-roll 방식 이 LFP 드라이 전극은요, NCM 드라이 전극보다 한 단계 더 난이도가 높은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엔플러스가 10%가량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뉴로가 삼성전자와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엔플러스는 추후 주가 상승의 모멘텀 역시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수급을 한번 보면은 개인들의 매수세가 좀 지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2.57%예요. 외국인들은 5월 비중을 1%대 미만까지 좀 축소를 했습니다. 이후 조금씩 비중을 늘리면서 이 10%대까지 확대를 했었지만 현재는 모든 대부분의 물량을 매도해 가며 2%대까지 축소한 상황이에요. 현재 이엔플러스는 이번 고점 대비해서 한 마이너스 80% 정도 지금 하락 구간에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테마로서의 움직임은 사라진 상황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엔플러스는 현재 바닥 구간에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3,000원 부근이 보시면 이렇게 바닥 구간으로 좀 확인이 되는 만큼 신규로 매수로 접근하시기는 좋은 자리라는 거죠. 예전에 2,700원대까지 좀 하락을 한번 보이긴 했지만 빠르게 회복을 보이며 추가적인 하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주가 관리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세력들은 이 고점 수익 실현 이후에 저점에서 다시 매집을 이어가며 가격 방어 역시 만들고 있어요. 그만큼 저점에서 매집이 완료가 되면 다시 한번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현재 이 주주분들은요, 큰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제는 바닥 부근에 확인하면서 추가적인 매수 이후에 좋은 타점에서 손실 없이 좀 빠져나오는 게 중요한 상황이에요. 차트상 이 4,500원까지는 단기간에 상승을 보일 수 있는 만큼 조금 더 관망 이후에 완벽한 이 저점이 잡히는 타이밍에 비중 확대를 하며 평단을 맞춘다면 손실 없이 바로 이 매도를 이어갈 수 있는 만큼 지지가 확인되는 시점을 확인한 뒤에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바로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엔플러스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EM플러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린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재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이 돈 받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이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010-4382번에 1912번으로 EM플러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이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